빛나는 동화전단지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도깨비 감투. 옛날 옛적 깊은 산자락 아래에 한 노인이 살고 있었어요. 이 노인은 평생 뼈 빠지게 일만 하며 살았지만 늘 가난했고 끼니조차 겨우겨우 때우며 살았지요.
에휴, 이놈의 팔자야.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리도 고생만 하다 죽을꼬.
노인은 어느 날 들에 나가 일을 하다가 쓰러질 듯이 지쳐 나무 그늘 아래에 앉아 한숨을 쉬고 있었어요. 그때 어디선가 휘리릭 바람이 불더니 갑자기 푸르죽죽한 얼굴에 뿔이 달린 도깨비 하나가 나타났어요.
허허허, 노인장, 왜 그리 한숨이 깊소?
놀란 노인은 벌떡 일어나 뒤로 넘어질 뻔했어요.
아이쿠야, 누, 누가 말을, 어이, 어이쿠, 도깨비 아니신가? 겁내지 마시오. 나는 나쁜 도깨비가 아니오. 노인장 같은 착한 사람을 도우러 왔소. 나 같은 늙은이에게 도와줄 게 뭐가 있겠소.
도깨비는 웃으며 머리 위에서 반짝이는 감투 하나를 꺼냈어요.
이 감투는 도깨비 감투요. 이걸 쓰면 남들에게 모습이 보이지 않지. 노인장, 이걸로 세상살이 좀 편히 해보시오.
노인은 눈이 동그래졌어요.
정말, 정말 안 보인단 말이오? 허허, 믿어보시오. 대신 너무 욕심내지 마시오.
도깨비는 감투를 건네고는 휙 사라졌어요. 노인은 감투를 받아들고 조심스레 머리에 써보았지요.
아이쿠, 내 손이 안 보여. 이거 정말 대단한 물건이구먼.
그날부터 노인은 시장에 나가 누구 눈에도 띄지 않고 이것저것 훔치기 시작했어요. 고기, 과일, 쌀, 심지어 새 신발까지. 처음엔 두근거렸지만 이젠 너무 익숙해졌지요.
하하하, 이거 참 편하구먼. 이 감투 덕분에 난 이제 부자야.
집에는 먹을 것과 물건들이 쌓이고 아내는 깜짝 놀랐어요. 여보, 이 많은 건 다 어디서 난 거요?
시장에서 좀 얻었소.
뭔가 수상한데. 하루는 노인이 담배를 피우다 그만 감투에 불똥이 튀었어요.
아이고야, 구멍이 났잖아.
노인은 당황하며 아내에게 말했어요.
여보, 이것 좀 꿰매주오. 아무 실이나 말고 튼튼한 걸로.
아내는 빨간 실이 가장 튼튼해 보였기에 붉은 실로 구멍을 꿰매 주었지요. 며칠 뒤부터 시장에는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. 야, 너 들었어? 가게 물건이 없어졌는데 항상 그 옆엔 빨간 점이 있었대.
그래? 우리 가게에도 그런 점이 있었는데 물건이 사라졌어.
상인들은 눈을 부릅뜨고 붉은 점만 보이면 몽둥이를 들고 쫓아다녔어요. 하지만 노인은 전혀 몰랐지요. 그러던 어느 날 노인은 쌀가게에 들어갔어요.
쌀이 떨어졌으니 오늘은 쌀이나 한 자루 가져갈까?
그런데
이놈이 또 왔군. 저 붉은 점. 거기 있는 거 다 안다.
쌀가게 주인이 몽둥이를 번쩍 들고 외쳤어요. 순식간에 몽둥이질이 시작되었어요.
퍽, 퍽, 퍽. 아이고, 아파 죽겠네.
노인은 도망치듯 시장을 빠져나와 겨우 집에 돌아왔어요. 감투는 이미 너덜너덜.
안 되겠어. 이 감투 때문에 사람 노릇을 못하겠구먼.
노인은 도깨비 감투를 마당에 놓고 성냥으로 불을 붙였어요. 후. 감투는 붉은 불길에 타올랐고 그 순간 노인은 속이 후련해졌지요. 그 뒤로 노인은 하나하나 훔친 물건들을 몰래 돌려놓았고 다시 예전처럼 땀 흘리며 살았어요. 힘은 들었지만 마음은 참 편안했지요.
이젠 훔치지 않아도 돼. 내 손으로 벌어야 밥도 맛있다니까.
그리고 그날 이후 시장에는 붉은 점도 도깨비 감투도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답니다. 오늘의 이야기 끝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